사람들이 많이 찾는 100만원대 에코백스 로봇 청소기. ECOVACS 디봇 T30S 프로 로봇 청소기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한 청소 솔루션입니다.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다양한 기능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특히 물걸레 리프팅 기능으로 카페트가 많은 가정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강력한 11,000파스칼의 흡입력은 바닥의 먼지와 오염물질을 쉽게 제거해주며 AI 기반 청소 시스템 덕분에 더러운 구역을 감지해 반복적으로 청소하는 혁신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 덕분에 먼지통 비우는 번거로움 없이 최대 60일 동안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앱으로 손쉽게 설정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어 조용하게 청소를 진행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제로탱글 기술로 머리카락 엉킴 걱정 없이 편리하게 유지보수할 수 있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만족감을 주는 에코백스 디봇 T30S 프로는 스마트홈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집안의 청결을 책임지는 이 로봇 청소기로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을 만끽해보시기 바랍니다.